YunSuki.
오늘 비가 와가지고 제가 가보고 싶은 포장마차가 있어요. 한 번에 찾을 거란 생각 자체를 하지도 말아야 돼. 오, 한 번에 찾았다. 오.
맛있는데 여긴 해산물이
오늘이라고 따로 써있네.
전?
글씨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그게 강하지 않나?
사장님 꼼장어 돼요? 그 꼼장어 일단 하나랑요. 참이슬 하나 주세요. 제가 여기를 어떻게 알았냐면 구독자님이
아, 근데 황희도 근데 골변정은 좋잖아, 원래.
아니 좋은데
존나 좋았잖아.
댓글로 한번 가보라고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이제 긴장하고 힘들어가면 에서도 무리해서 하는.
그래가지고 와봤는데
아 역시 다
뭐 얼마 빵 내기 할까 오늘?
5만 원씩 걸어야지.
5만 원씩?
역시 축구에 다 애호가들인 거야. 축구 애호가들인 거야.
뭐 근데 정확하게 다 못 맞추면.
그러니까 끝.
짠.
끝. 그냥 끝인 거지 그냥.
그치?
비슷한 건 안 돼. 그냥 끝. 어.
2대1로 할까?
그냥 이것도 먹었어.
이따가 가나랑 한국이랑 축구해가지고 지금 한 2시간 남았거든요.
플레이스테이션 돌렸거든.
빠르게 한 잔 마시고 집에 가서 맥주 마시면서 축구를 보려고요.
가나랑 한국 피파 23
가장 과학적이야.
2대0 하다가 2대2 동점됐다가 3
아, 는 모르지.
여기가 메뉴가 대부분 뭐 탕?
아니 근데 나온다는 난 얘기로 들었는데?
아니야.
아니면 전골?
황희찬 다쳐가지고 못 나오고 김민재는 지켜보자 이거지.
이런 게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지금
근데 혼자 먹기에는 너무 많을 것 같고 일단 꼼장어 나오면 꼼장어도 먹어보고 또 다른 것도 먹어봐야지.
아, 황희찬 안 나와? 야, 느리네.
김민재 나오면은 1대0도 가능할 것 같아.
스타팅 라인업 지금 1시간 전에 나온 거야?
어떻게 먹어, 뭐.
짠.
지금 이제 나올 시간이 거의 보자.
이미 떴나? 지금 바꿀 게 있는 거지?
지금 집에 갈 수가 없다.
라인업 너무 못 보는 거냐?
또 먹을 만한 게 오돌뼈 아니면 제육볶음?
아마 우루과이랑 0대0 됐으니까 잘 시간 달렸겠지.
맨날 너무 먹던 것만 먹나?
그치, 가나 못해 보내는 거야.
근데 가나는 반전하잖아.
똥집.
우리는 안 가지.
아니 그러니까 근데 완전히 벼랑 끝이잖아 지금.
그 세 가지 메뉴를 보면 참을 수가 없어. 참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뭐
제가 어제 축구 보느라 좀 늦게
저는 진짜 웃기더만.
어제 좀 못했어.
잤거든요.
그게 와, 월드컵에서 그런 경우가 있냐?
고맙습니다.
미친 거지. 우리나라 그러니까 벤투라는 게 너무 극명한 게.
저기.
어.
일본 선수들 그렇게
맞아. 아, 계속 바꾸는 건 너무 솔직히 월드컵에서 아무리 그래도 코스타리카가 뭐
포르투갈은 우리가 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왜?
아, 진짜 맛있는데?
어떤 군대 아니 레전드지.
그 하나 봐.
저기 호날두
아니 지금은 레전드였는데.
따지면 옛날에 이란의 알리다이에 알아?
꼼장어가 약간 매콤 안주니까 두 번째 안주는
알리다이에?
어,
매콤하지 않은 안주로.
아니 축구를 아예 모르네.
어.
너 알아? 알리데이 알아?
나는 그들 중계하다가 얘기해줬어.
전밖에 없는데요?
아, 이란 애가
오징어 파전 아니면 오징어 김치전?
야, 내가 이란에까지 내가 챙겨야 돼, 내가?
아니 왜냐면 축구를 조금이라도 좋아하는 군대 야 분데스리가 아니 축구 되게 좋아하는 줄 알아가지고 딱 던졌는데 그래?
어? 어, 이란애를 모른다고 축구를 모른다고? 어? 아, 나 좋아해. 좋아하는데 내가 이란까지는 알 필요 없잖아.
아까 맞다, 축구 얘기하다가
아니 200경기 지금 출장해.
근데 원래 이란이 팀이었어?
말았는데 제가 어제 새벽까지 축구 보느라 좀 늦게
이란에
원래 이란의 알리다이에가 96년도에 아시안컵 했을 때 걔한테 저스티키가 4골인가 넣었는데
잤어요. 크로아티아랑 캐나다.
음.
근데 캐나다가 30몇 년 만에 월드컵 본선 나온 거라고 하더라고요.
코스로 밀키나고 엄청 쳤어.
근데 어제 져가지고는
아, 그렇지.
많이 줬잖아. 근데 호날두는 유럽을 상대로
좀 안타까웠어요.
그러니까 유럽하고 뭐
어차피 우리나라 이야기 아니니까
걔는 진짜 대단한 레전드잖아.
그러네.
레전드는 맞는데
상관없는데 여기는 기본 반찬을
손흥민이 몇 살이냐?
96년생.
약간 오마카세 스타일로 주네요. <laughs> 계속 뭐가 나오네.
메시는?
메시는 어 하나
나랑 비슷하네? 응. 계산해 주십시오.
네네. 호날두는 대단한 선수지.
그치, 대단하지. 근데 요즘 너무 맨유에서 좀
와,
걔는
안타깝긴 한데.
제대로 익었다.
조금 인성 때문에 그런 거야? 인성이 좀 안 좋아.
메시는 좋잖아, 메시는.
메시가 그렇다고 인성이 좋 엄청 뭐 마음 잘 까지.
어, 난 메시는 좋아 보이던데.
수제비 진짜 맛있다.
그래도 인정할 건 인정하고 거만하진 않지.
완전
일단 적어. 이제 할 거야?
이미.
일단은 너는 2대1. 아니 3대1.
아니 근데 확실히 이게 자주 하는 게 좋은 거 진짜
짠.
뭔가
안주 나오기 전에 벌써 소주 3잔
취미 활동이 있으니까 자주 보내는
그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솔직히 그러니까 너랑 나랑은 다르잖아.
마셔버렸으니까 이제 그만. 안주 나올 때까지 그만.
그냥 숫자를 쫓아가야 돼.
그래서 그때도 팀 왔을 때도 너 오기 전까지 존나 뻥볼 치고 있어.
김치가 맛있으니까는 이건 뭐 말이 필요 없다.
아, 또 안준영.
잘 치더만 근데.
이게 기본 안주가 이렇게 수제비 나와버리면 이거 먹고
그러니까 잘 써봐.
나는 왜냐면 찔하는 걸 못 봤잖아.
배가 부르면은 매상이 안 오르잖아요.
그 연습할 때 계속 그랬다고 했는데 아니 되게 잘 치던데 엄청 컸어.
아니 이번에 스코비는 진짜 잘 쳤어.
그래서 이런 거 기본 안주로 주는 데는 솔직히 저 처음 봤거든요.
실수가 없었어.
그러니까 싱글하지.
근데 임원을 생각을 하면은 해야 돼.
그래.
근데 그것 때문에 내가 그 우리 인사지원 담당 골린
응.
클럽하우스에서
존나 비싸 그거.
사장님, 지금 파전 돼요? 아, 그거 하나 해주세요.
예.
천천히 해주셔도 돼요.
야, 형이 지금 말하는 거 보니까 임원 되겠는데 삼성에서?
천천히 해주셔도 돼요.
그건 돼야지.
네.
나는
보안 쪽은
촬영 시작하기 전까지만 마시면 되니까 아직도
그러면 임원을 달면은 임원을 달았으면 내가 인정.
근데 만약에 여기서 달면 그냥 임원이야.
시간 좀 많이 남았거든요. 1시간 20분 남았어요.
어, 그치.
그렇지, 그렇지. 여기는 이미 그냥 임원.
아니 아니어도 그냥 임원 아니야?
에이,
아니야.
아, 너네 내가 야, 니네들 비교 부족하냐? 다 가족이야 다.
우리는 그냥 이제 그냥 여기까지만 그냥
사장님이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으니까 딱 한 잔만 더 마시고 기다릴게요.
그냥 뭐 이렇게 엄청 막 그럴 생각은 없지.
사실 이거 총각김치랑 수제비랑 야채 있으면은 어느 정도 안주는 다 되죠?
우리가 준현아 나는 우리 그 어렸을 때 딱 중학교 막 1학년 2학년 때 얘 유학 가기 전에 놀이터에서
신문 돌릴 때.
짠.
동아 아파트 놀이터에서 우리 같이 나중에 동업하자.
너 왜 그랬어? 야.
난 그때 고등학생이었어.
그 유비 관우 장비가 도원의 결의 한 것 저리가 있단 말이야.
나는 근데 그 이렇게 앞을 그래 내다보.
근데 이렇게 말하는 건 진짜 아, 장난이야. 아, 장난이야, 장난, 장난이야.
YunSuki.
꿈을 꿨었어. 그래서 나도 경영학과에 가려고 했었는데 제가 그 사업이라는 게 나는 이렇게 힘들지 몰랐거든.
장난 아니다. 맛있겠다.
이 생각도 없고. 그러니까 내가 많은 돈 그럼 난 지금도
네, 그걸 중간에 한 정도는 뭐 대기업 가깝지.
중견 이상이지.
그래.
왜냐면 법적으로 어느 정도 규모에 있는 회사가 돼야 돼.
생각보다 많이 안 맵고 살짝 달달하고 두 개 한꺼번에 먹어버려.
그런 게 법이 생겨가지고. 너도 실장 아니냐 아이스베이커리에서?
아니,
랑 이 사람 다른가?
난 아무것도 아니야. 나 그냥 그거고 항상 재밌게 열심히 일하려고 하는 거고.
안주 나오기 전에 소주를 너무 많이 먹어버렸나 봐요. 벌써 소주가 반병?
직업.
그러면은
짠!
이재용 회장이 나아졌으면은
야, 근데 준현이가 그랬어. 석진이 같은 경우에는 맞다라고 얘기하더라고.
딱 포장마차
아니야, 내가
뭐 내
스타일의 꼼장어
할 수 없고 아니.
거는 그런 건 아니야.
느낌.
그런 생각이 들었었어. 석준이 뭐 석준이도 그렇고 뭐 희경이도 괜찮고 나지.
그럼.
근데 외국에서도 꼼장어 이거 먹나요?
그냥 이제 이 친구들을 생각하는 거지.
걔 누구냐, 걔. 걔 갑자기 세례는 못 받지.
맛있으니까 먹겠지?
얘기 많이 들었지.
믿을 수 있고 뭐 이런 건 있지. 이 사람 이 친구도 막 괜찮지. 나는 뭐 많은 추억.
맵네.
어떤 부분에서는 편하고 어떤 부분에서는 그냥 그렇게까지 생각을 못하고. 왜냐면은.
제가 포장마차 진짜 많이 가가지고는 이런 안주를 정말 많이 먹었는데
근데 이제 재환이한테는 아, 너는 그냥 형이랑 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두 달밖에 차이 안 나는데 왜 형이냐.
저는 되게 신기한 게 이렇게 많이 먹어도 진짜 매운 거 잘 먹는 거는 절대
<laughs> 장난으로. 아, 형이지.
그치, 그럼.
안 늘어요. 절대 안 늘어.
형이지. 기본적으로 나는 이제 놀고 싶어도 같이 뭐
어느 정도 유전자는 타고나는 것 같아요.
아니, 이용을 한다는 좋은 사람은
내 이득이 보여서.
짠!
아니니까. 그건 친구는 친구인 거지.
근데 여기 근데 오너 마인드인데 나쁘게 말하면 오너들은 이용을 그래.
응. 그건 맞는데 친구까지는 이용할 필요는 없는
먹방 유튜브 하는데
그래, 아니 근데
거지.
매운 거 못 먹는 먹방 유튜버는 거의 보기 힘들죠.
아니지. 내가 이 친구를 만났을 때 무슨 이득이 될지는 보고 만나잖아. 아, 나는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 애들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그래서 저는 제가 먹방 유튜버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런 걸로 생각하고 만났어?
그냥 먹방은 아니고 잡탕?
애들이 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막 이랬어. 막, 막 예를 들어서 딱 나랑 동갑인 애가 있어.
잡탕은 너무한 거 아니야?
이제 나랑 필요 없네?
먹방 아니면은 없는데?
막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야.
나는 먹방인가 봐.
그러니까 나랑 전혀 상관없으니까 내가 필요 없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그런 사람 있잖아.
있긴 있는데 너도 그래?
아직도 내가 내 자신을 유튜버라고
아, 나는 안 그렇지.
야, 그래 우리는 친구니까 이제 얘한테 그래 주세요.
인정하는 게 아직도 적응이 안 돼가지고 유튜버라고 하기에는 조금 많이 모자른 유튜버 꿈나무.
그래서 이제 그런 거고. 아니 뭐 동혁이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뭐
수구리 짜장이나 뭐. 아이고, 이렇게 또.
드셔보세요. 이게 식으면 더 맛있어요.
아, 지금?
그래서 맛있어요. 지금 드시면 돼요.
맛있겠다.
네.
네.
저기
면도
저 그 소주 하나.
사장님, 이 친구들 맺힌 게 많아서 소주, 예, 천천히.
소주로요?
네, 소주 한 병.
<clears throat> 초반에 너무 빨리 마셨나 봐요.
예?
네? 아니, 아니에요. <laughs>
먹어봐. 어떤지. 어때, 어때, 어때? 많이 먹어본 맛이야, 그냥?
야채하고 튀김이 식으면 그게 안 드셔보셨?
왜 물어?
매워가지고.
쟤 물어 완전 몰라?
술 한잔 먹어야지.
중간에 매운 거를 수제비 국물로 좀 이렇게 중화시켜야 돼.
아니, 근데 나는
매워요?
모르겠다. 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맵죠?
매워요.
안 맵게 해야 돼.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
매워서 못 잡습니다.
못 먹는 거 제가 원래 매운 거 잘 못 먹긴 해요.
애 안 낳을 것도 마찬가지고 애 낳아야지.
그 이야기를 하지.
아, 당연히 애나.
저도 말씀드리는 거 깜빡한 거 있죠?
얼큰해 맛있다고.
아니.
파전은 안 맵죠?
아무튼
안 맵게 해야지.
아, 맞다. 너 서훈이가 마지막이었구나.
네.
어.
파전은 안 맵게 해주세요.
그리고 나는 그래 내 와이프랑 잘 안 맞더라도 그냥 나는 그냥 보면서 그냥.
파전도 나는 그 뭐라
그럼, 아예.
근데 걔 그건 있어.
이야기 안 했으면 또 그 파전에다 나는 청양고추 썰어야 된단 말이야.
아, 맞을 거야.
그래, 얼큰해야 맛있어요. 아, 매운 거 못 먹으면 안 돼요.
못 먹어요. 못.
아, 좀 늦었으면 좋겠다.
짠.
네.
아니요, 근데 맛있어요.
그런 거 보면은 그 제시도 결혼
너 말 실수했네 갑자기?
야, 재수 씨는 결혼 못했어. 개고생하잖아, 지금.
야, 이게 고생하는 거냐?
무슨 개고생을 해야 돼?
너 왜 그러냐 이거 갑자기? 냐
왜 지금 어? 무슨 뭐지, 이 새끼.
네가 근데 그 상황이 되면은
이거 수제비 국물만 좀 더 주실 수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그건 아는데,
예, 따로 해야 돼.
집까지 갔는데.
아니, 차 여기 놓고 가야지.
아, 놓고? 그래, 오케이. 예, 예.
홍합 국물 해드릴까? 홍합 국물.
아무거나 국물이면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홍합 국물.
야,
진짜 안 만났을 때 그런 얘기고 안 만날 때 그냥 아니
동혁이가
근데 매울 때는 술이 진짜 잘 들어가긴 해요.
아니야, 서운한 그런 게 아니라 다 바쁘니까. 네.
인정?
서운한 그런 건 없지.
짠.
성우는 할 수 있는데 그건 있기는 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막상 그러면 돼, 그냥.
바지락?
그래. 아니, 동혁이는 그래도 되게
바지락인지? 모시조개인지?
가장 내 친구에 대해서 많이 그냥 뭐 그러니까 그걸 안주거리가 아니라
수제비 다 먹었어요.
가장 어렸을 때부터 만난 친구고.
그래. 근데 진짜 좋은.
음.
야, 준영이만 술 안 먹었잖아.
아,
너랑 나랑 지금 이미 먹고 많이 먹었잖아.
그냥 술 잘 먹는 후배. 키 큰 후배. 뭐야, 김소연도 그렇고 약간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 약간 걔도 나랑 친한 애들이 다 키 크고.
아, 처음 먹어.
아까 은호가 이거 시원이 더 맛있다 그랬잖아.
석준이도 항상 보기 좋아. 그냥 뭐 이렇게 사는 것도 그렇고.
안주 나오기 전에 술을 너무 빨리 먹었더니 순식간이네.
근데 되게 나도 집이 없고 한데 여기서 이렇게.
난 그냥 딱 집만 있어.
짠.
아무것도 없어.
안 돼.
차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딱 집만 있고.
너는 우리도 있고.
집도 은행집이잖아.
난 그 특혜 받는 게 난 좋은가 봐.
그러니까 너는 약간 그런 거 있어. 그런 거 좋아해.
짠.
그때 중학교 때도 막 같이 학원 다니면서 주영이가 이렇게 빵 공짜로 갖고 오면 난 되게 좋아했거든.
사장님 소주 한 개 갖고 갈게요.
네가 좋은 사람 만나면 너의 능력인 거지.
네? 네. 아, 그래요?
이 술 안 하는데? 석준아?
아, 아니 나는 아니 나는
야, 너 뭐, 뭔 일 있어? 경영이 어려워?
진짜.
야, 바로 야
오늘 왜 이렇게
<laughs> 아니
이경영 뛰어.
잘하는 거야? 오늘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나는 아니 난 너무 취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뭐
왜?
그냥?
너무 취해도 되지.
나도 알아. 나 처음 못 봤어.
짠!
뭔 소리야.
야, 너 뭔 소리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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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그때 취했잖아.
진영아, 뭔 소리야?
난 그때 취했어.
야, 뭔 소리야? 너 뭘 쳤어?
아 그래가지고 아니 아니 나는 그때 취해가지고
너는 시조 하나도 없는데 뭔?
아니 근데 너 취한 거 아무도 몰랐어.
아
진짜 뭐라고 해야겠네.
고추장 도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진짜 그래도 야 조용히가 조용히
조용이가 종이 이렇게 적게 하거든? 그거 10만 원 하나 사.
나는 근데 조용히 눈빛을 봤어.
아니 근데 조용히 나
내 말 안 들어. 아니 근데 내 말 잘 들을 수도 있는데.
가보자, 가보자.
근데 조용히 좀 고집이 있는 것 같아.
와, 감사합니다.
이거 홍합탕을 주셨어요.
알겠습니다.
야, 이거 좀 옮겨줘.
아 내가 하긴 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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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좀 우리 얼음만 좀 가져가자.
그래도 어
야, 집에 얼음 없겠냐?
어우, 시원해.
양한테 얼음.
좀 되게 좀 고생하는 거 좀 많다.
야, 남준영, 너 그런 얘기 하지 마. 야, 아무튼
동현이가 다 해줄 거야. 나는 소리가 들어. 내가 막 얘기해줘. 너는 난 뭐 필요 없네. 야, 뭐 희병이 친구 좋아. 그냥 아 그 생각. 아니 아니 내 생각에 자랑하냐? 어? 희병이 자랑하냐?
나는 이제 나 옛날에
친구가 많겠지만 나는 생각해. 선영이도 안 하는 애들.
아, 나는 진짜 이 친구는 되게 아, 뭐 물론 이제 정현이만큼은 모르겠.
종혁아.
조용아 너는 다 잘했어.
지금 우리나라랑 가나랑 축구하기 55분 전이에요.
그래 맞아 맞아 다 잘했어. 이 새끼 봐라.
좀 여기 많이
너는 다 잘했어.
아니야, 그 축구 잘했잖아.
시끄럽죠?
그래도 주영아 그때.
55분 전인데
아 맞아 잘했어.
근데 축구 잘하니
아, 뭔
제가 어제
아니 농구였어.
개소리야. 아니야.
다른 나라 축구하는 거 열심히 보면서 저도 갑자기 국뽕이 차올라가지고 2002년도 한일 월드컵 영상을 찾아봤거든요.
근데 그 중학교 고등학교 때 이제 얘랑 농구를 좀 많이 했단 말이야.
그 하이라이트 30분짜리를 열심히 봤는데 진짜 대단하더라고요.
그랬던 것도 있고 막.
나는 그치.
저 2002년도 때 내
얘는 축구를 잘했어.
어
나이가 15살.
그나마 또, 야,
골프를 잘하네. 골프를
그때 15살이니까 기억이 너무 잘 나잖아요.
다음에 너 농구 모임 하자 와.
잘하는 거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어.
나 이거야.
아니지. 그건 아닌데
야, 골프 친 거면 너는 야, 넌 종혁아.
나는 그 운동에 대해서 느꼈던 미국에서는 미국 애들에 비해서는 그런 건 아니었지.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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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걔네들은 뭐 수영에도 뭐 근데 이제 나는 이제 운동 신경 너무 없어. 난 운동 못 한다는 그런 게 있어.
내가 운동 못하진 않았어. 그냥
그러니까 뛰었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근데 나는 느끼는 거는 동혁이는 내 인생을 바꿔준 친구지.
아, 네, 고맙습니다. 와, 맛있겠다. 오, 와, 잘 먹을게요.
얘는
그러니까 뭐 나도 누나지.
한 살 위 누나
아.
어, 누나.
보였어.
계란도 있구나.
그래서 그 나는 너무 아이였잖아. 그러면은 나 내가 알았어 갈게 이런 게 안 돼. 그냥 그런 게 안 됐어.
그래. 그냥 할 거면 제대로 먹어.
그러니까.
장어.
야, 이거 정말 제육볶음인데
야, 야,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제육볶음보다 훨씬 부드러워.
음.
어? 이렇게 나는 야, 수구레라는 거를 처음 먹었는데 아니 먹고 야, 이거 밥 하나 시킬래?
매워. 사장님, 여기다 청양고추 넣었는데? 몰래 넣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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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니, 아니, 아니.
여기다가 몰래 청양고추 넣었어요.
아, 설거지 다 했어.
야, 됐고 움직이지 말고 야, 좀 먹고.
아까 저한테 안 넣는다고 막 엄청 그러셨는데.
아, 아니 나는 그게 아니라
야, 준영아, 뭘 뭐 하고 있냐? 야, 다 필요 없고.
근데 맛있어, 맛있어.
내가 얼마 있는지 몰라.
아,
이게 조용히 용돈 줘야 돼.
다 필요 없어.
어, 됐어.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괜찮아.
다 필요 없고.
달라고.
야, 한 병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야 이거 먹고 가면
어, 가자.
그래, 이거 먹고 딱.
그래도
근데 이게 식어야지 맛있는 거죠, 얘 더.
예, 예,
그리고 예, 그 거야.
예.
너의 용, 그래.
나는 왜냐면 누나나 뭐 너가 결혼해서 빨리 그런 걸 원하니까.
짠.
아, 나 우리 사랑이 본 건지도 모르겠다.
그럴 거 아니야.
나 사랑이 한번. 아, 그거 맛있어요?
아,
이거 맑은 탕인데, 이거 병어조림.
네. 아, 병어조림이요?
병어, 아, 병어,
병어 생물 갖고 하니까 되게 맛있어.
생물 대구탕이랑 병어조림이 맛있다고
아,
제가 병어를 별로 안 좋아해서.
하니까 사장님 추천
시키지 말고
아,
메뉴라고 합니다.
네.
영어 했었어요, 진짜.
어.
다행이십니다.
아,
아, 사장님 고추를 몇 개나 넣으신 거예요?
오늘 10만 원 꼭 결혼식 하고 가야겠다.
매워요. 아, 진짜 매워요.
응. 아, 그치.
잘 보니까
짠.
야,
왜 우리나라 축구는
나는 조용히보다 나는 도현이가 나는 훨씬
정원이가 딸이 없다.
내가,
개소리야. 절대 그렇지 않아.
아, 그래?
진짜 웃긴 얘기 하나 해줄까? 야, 술 한잔 먹으면.
그러니까 석준이 다 똑같잖아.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꼼장어보다 이거 파전이 더 맛있어요.
똑같은 애들이.
아, 나 담배 피려고. 아, 씨발. 너 이거 먹으면
야, 먹고 담배
현장 거의 70% 들었고 그리고 막 그 연출, 그러니까 소리도 난 좀 먹었잖아.
그게 뭐?
그래, 아니 왜냐면 내가 종현한테 듣기로도 이제 여기 멤버들이 괜찮아서
근데
짠.
다 서울대 출신들. 씨.
그 나는 석준이랑 그러니까 아쉬웠던 거는 내가 그러니까
만나긴 했는데 그럼 그거는 거의 4년 때랑
뭐 그때 뭐 준성이랑 이제
하면 되게 재밌었겠다.
지금 우리가 축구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9시 25분 술이
나는 그때는 놀 수 있었잖아 우리가. 난 되게 아 되게
다 그래서 할 테니까 내가.
이만큼 남았네요.
준성이가 대박이긴 했지.
너무 많이 마시지 않고 딱 두 잔 마시고 집에 가겠습니다.
아니 근데 석준이가 되게 더 기억이 나. 그러니까 그때도. 그러니까
그래서 난 모르겠다. 언제?
너 왜 이래 나랑 친해졌냐?
아니 돌아.
그 학군단 준비할 때
근데 석준이랑 준서는 왜 이렇게
짠!
진짜 아무것도 한 게 없네. 너랑 나.
쪽은 난 이공계였고.
그러니까 완전 달라요.
아, 미팅 한 번 한 적 있어.
나는 미팅 한번 이제 대학로에서 한번
내가 한 번 줬.
내가 한국에 있었으면 같이 엄청 먹었을 텐데.
저는 이거 처음에 나왔을 때 제가 이거 다 먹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 자체를 못했거든요.
한국에 있었으면은 우리는 이렇게 못 만났어. 서로 그냥.
와,
<laughs>
아니,
순식간이네.
너는 알지.
는 적어도 그랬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너가 만약에 동국대를 갔고 내가 나랑 이제 내가 한국에 있으면 이제
어?
뭐, 너 인천 무시하냐?
아니 문시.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그 간 이유가 뭐냐면 계열학과를 가야 돼. 사학과가 돼야.
아 그래?
어, 왜냐면 얘는 미국에 과탐 보잖아.
그렇다면 과학을 어떻게 찍었나?
근데 나는 그때 진짜 두 개밖에 안 된다.
1등급 어떻게 나왔어?
근데 우리 때가 그 인천 그때가 되게 과학이 어려울 때여가지고.
깔끔하게 이거 막전하고
한다고.
아! 아니, 근데
아니 농담이 아니라 동국대에서 정보통신학과 그때는
맞아.
네가 근데 아 동국대 가야겠다고.
짠!
너 근데 동국대 괜찮겠냐고. 나는 그런 얘기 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왜냐면은
아이고 소주 하나 더 먹어야 돼.
어우, 아,
드렸습니다.
아니
저희.
막전.
그러니까 축구 보러 가려고.
아니 왜냐면 아니 이건 주셨으니까 우리 이모님이 주셨으니까.
아 마셔야 돼.
딱 29분 남았습니다.
세진이한테 세진이나 뭐 규진이나 이런 머리 올려줘야지.
오늘은 여기까지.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
야, 야.
괜히 손만 대접 찍고 나가는 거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이렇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니 판타가 6시간 하는 판타가 6시간.
얼마예요? 비 엄청 많이 오는데? 이 시간에 여기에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는 진짜 처음 봤어요. 다 집에서 치킨 시켜가지고는 축구 보려고 준비하고 있나 봐요. <laughs> 나만 이때까지 술 마셨어. <laughs> 저도 이제 집 앞에 가가지고 편의점에서 맥주도 사고 축구 볼 준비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